결론적으로 소방직이 행정직보다 손에 떨어지는 실수령액에서 더 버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했니껴입니다. 오늘은 소방직 구급과 행정직 구급의 월급을 전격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소방직과 행정직의 월급 비교 영상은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도와주신 소방오빠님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소방직은 야근을 하기 때문에 행정직보다 많이 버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느 직렬의 월급이 더 많은지, 그리고 많으면 또 얼마나 더 많은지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월급의 기준은 소방직 그리고 행정직 전부 다 구급 삼호봉 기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소방직 근무는 당비비입니다. 당비비는 이십사 시간을 근무 후 이틀을 쉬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공평한 비교를 위해서 소급기여금, 그리고 가족수당, 공제 등은 제외했습니다. 또한 소방직은 또 국가직으로 바뀌면서 이십 일에 월급을 한 번에 받는 시스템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행정직은 원래대로 일 일, 십 일, 이십 일 세 번에 거쳐서 나옵니다. 한 번에 받는 게 월급 파악하기는 훨씬 좋죠. 어, 최대한 객관적으로 비교해 볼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매달 받는 금액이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비슷한 금액을 매달 받기 때문에 평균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차이 나는지 한번 가보시죠. 일단은 보수계입니다. 보시면 행정직이나 소방직이나 복리후생비는 같습니다. 하지만 소방직렬의 본봉이 행정직렬의 본봉보다 조금 더 높죠. 직렬마다 본봉이 조금씩 다릅니다. 행정직보다는 소방직렬이 수당이 훨씬 많이 붙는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위험근무수당, 특수직무수당, 야간수당, 휴일수당 등을 더 많이 받네요. 와, 진짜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받는 것, 보수계 자체가 소방직이 백십칠만 이천오백팔십 원이나 어, 거의 백이십만 원을 더 받게 되는데요. 소방직이 야근을 해서 그런지 수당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공제 내역을 대해서 실수령액은 얼마나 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공제계입니다. 이렇게 공제계까지 계산을 해서 마지막으로 내 손에 떨어지는 실수령액은 이렇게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소방직이 행정직보다 손에 떨어지는 실수령액에서 백만 육천오십 원을 더 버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이구, 약, <laughs> 약 백만 원 정도 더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현실적으로 이제 행정직도 어느 정도 초과 근무를 한다고 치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직은 이십오 시간, 이십오 시간에 초과 근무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십오 시간 정도 한다고 생각했을 때 총 팔십만 사천오백삼십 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되네요. 모든 행정직 공무원이 초과 근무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결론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직이 확실히 행정직보다 많이 받긴 합니다. 매달 이 정도의 차이라면은 일 년 연봉은 훨씬 많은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소방직 여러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항상 제가 <laughs> 응원하고 있습니다. 소방직 화이팅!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월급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비교하시고 싶은 월급분이 있다면 보내주세요. 최대한 비슷한 월급분을 구해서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